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서구 연희동에 위치한 3룸 빌라 급매물입니다. 인천 2호선 아시아드 경기장역이 도보로 5분 정도 소요되는 역세권 매물이고요. 매물에서 차량으로 15분 거리에 코스트코가 있으며 27년 오픈 예정인 스타필드, 29년 완공 예정인 아산병원이 있고요. 초중고 학군이 우수한 지역이며 서구청 주변으로 다양한 공공시설이 밀집되어 있는 위치입니다. 해당 빌라는 총 18개 동으로 이루어진 단지형 빌라이며 단지 내 주차가 가능한 매물입니다. 2002년식 다세대 주택이며 4층 건물의 1층으로 어린 아이가 있는 신혼부부나 연세가 있으신 어르신분들도 계단 오르내리기 부담 없는 층수의 매물입니다. 다음은 내부 영상 보겠습니다. 가족분들이 가장 오래 머무르는 공간인 만큼 실제 영상으로 보시는 느낌 그대로 이용하실 수 있는 넓은 거실입니다. 채광 통풍 좋은 확장형 구조입니다. 화이트톤으로 수리된 싱크대와 수납 공간이 넉넉한 주방이고요. 냉장고 자리도 확보되어 있어 실사용에 불편함이 없는 구조입니다. 침대와 화장대 등 다양한 가구 배치가 가능한 사이즈고요. 보조욕실까지 갖추고 있는 안방입니다. 부부 침실로 사용하시기 적당한 크기입니다. 작은 방은 아이들 방이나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기 좋은 크기고요. 단순한 구조로 활용도가 좋은 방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은 세탁실로 사용이 가능한 베란다가 있고요. 두 칸 모두 부담 없이 실용적으로 쓰실 수 있는 방입니다. 화장실도 깔끔하게 수리가 잘 되어 있는 집으로 빠른 계약이 예상되는 매물입니다. 매물 상세 정보는 아래쪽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 자세한 상담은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